씨, 도망.
어때요? 저기 지금 그건 예,
옷도 여기 갖다 드릴 거죠? 예, 옷도 해서 필요한 곳에 나눠주시면
보고 네.
한 마리씩 넣으면 돼요, 다?
네, 한 마리씩.
드리고.
이쪽으로 드릴까요?
아, 이장님 어디 가셨어? 어?
이장님 어디 잠깐 가셨다고 하던데?
여기 밥도 더 드실 분들
아이고, 맛있네.
맛있어요? 아, 고맙습니다.
엄청 맛있네.
이장님, 빨리 오셔요.
안녕하세요.
삼계탕 어떠셔요?
맛있어요.
괜찮아요?
네.
예. 맛있게 드십시오.
네.
네.
대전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. 이거 닭 삶아가지고. 예, 잘 먹었으니까 우리 박수 한번 쳐주게요, 진짜로.
감사합니다.
지금 목사님께서 교회 성도님께서 옷을 새 것 파시는 거를 직접 이쪽으로 가지고 오셨대요. 근데 이제 200벌이나 되니까 너무 많아서 일단 제 차에다 실어놨는데 제 현장에서 예, 지금 제가 꺼내 드릴 테니까 보시고요.
아, 맘대로 하셔도 돼요. 저희는
근데 옷이 이런 말씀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세련됐대요. <laughs>
내일 전부 그 순창장 가야 그놈 입고 이제.
그래요? 세련됐어요? 예.
가다마인감마.
아, 제가 한번 꺼내 드려 볼게요. 좀, 네.
네.
몸빼나 많이 줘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몸빼 그런 게 없대요. <laughs>
내일 전부 다 그놈 입고 7시 반에 모여요. 순창장 가게.
맞아요, 맞아.
언니, 우리 치우지 말고.
예, 아니,
맞아야.
이
하나만.
아버님 요거 어떠세요? 요거 어떠세요? 요거.
자녀분.
이장님 요거 어떠세요?
우리는 아니, 사이즈만 봐, 우리는.
가져가 버리면 골라놓으면.